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 오늘은 비가 옵니다. <laughs> 오후에 비가 옵니다. 드디어 비가 옵니다. 야, 이건 아랫집에서 그 선인장 하나 얻어왔어요. 그리고 맨드라미는 없네요. <laughs> 채송화 하나 이렇게 이제 화분에 얹어 놔고, 저번에 컵에다가 놔뒀더만 그게는 온도가 맞지 않은지 얘네들이 다 죽어가는 것 같아서 다 죽어가지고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화분에 다른 데 놔뒀어요. 그래서 비 맞고 이렇게 제라늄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채송화 꽃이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아, 선인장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이고야, 안녕. <laughs> 예쁘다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보리는 제가 놔뒀습니다. <laughs> 보리는 그냥 골라고 놔뒀어요. 야, 비가 오고 지게 뭐더라, 상추는 다 시들어가지고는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상추 좀 지금 옮겨놔야 되나 진짜 그렇네요. 일단 몇 개가 있으니까 그걸로 놔두고 해야 되겠어요. 야, 비가 옵니다. 빗자루도 잘 자르고 잘 자르고 빗소리 좋다요. 비 오는 날 결혼식 하면 잘 산다고 하던데 <laughs> 우리 조카가 내일 결혼하는데 잘 살 것 같아요. 야, 우리 언니가 이제 행복하겠습니다. 그래도 저 직장도 있고 그래도 아들이 결혼해주니까 감사하죠. 맞죠? 야, 우리 아들들도 빨리 커야 되겠는데 후딱 커가지고. <laughs> 그러게요. 비가 많이 옵니다. 좋습니다. 저는 지금 오빠가 경기도 파주에서 이제 내려오고 있거든요. 아버지한테 뵈러 갔다가 이제 내려오고 있어서 닭을 가마솥에 삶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삶고 있어요. 남편이 불을 지펴주고 내가 나무 하나씩 하나씩 넣고 있습니다, 지금. 야, 토치의 힘이 큽니다. <laughs> 가마솥에 불 떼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옵니다. 좋아요. 우리 땅콩이 <laughs> 좋으니 땅콩아 보세요. <laughs> 가마솥에 비 안 들어가게 이렇게 불 떼고 있습니다. 지금 나무 한 개 더 여야 되겠어요. 와, 비가 온다. 가마솥에 팔팔 끓고 있어요. 지금 국물이 뚝뚝 떨어지고 지금 약재를 좀 많이 넣고 해가지고는 토종닭을 두 마리 해가지고 푹 구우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저희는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삼겹살로는 다 안 되고 수육을 좀 삶으려고요. 수육 좀 삶아가지고 된장하고 해가지고는 풋고추 이제 땡초 좀 떠들어 가야 되겠어요. 굴뚝에 연기가 난다. <laughs> 좋다.
비가 옵니다. 저희 집 뒷밭으로 지금 이제 땡초 따러 가야 되겠어요. 저는 땡초를 좋아해가지고 땡초를 100포기 심었어요. 땡초가 약을 많이 안 쳐도, 약을 그냥 저는 안 치거든요. 한 번씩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칠까 말까 하는데, 아, 풀이 또 엄청나게 자랐다. 풀이 엄청나게 자랐어요. 야, 우리 내가 저렇게 모종 해놓은 게 살까요? 얘네들이 살아야 될 건데 옮겨놨는데 이거는 작은 거 안 옮기고 거고, 아, 그래 죽지는 않겠나 모르겠다. 그러게요. 땡초 좀 딸라고요. 땡초 잘 익었죠? 땡초 좀 딸라고 합니다 지금. 야, 이게 뭐 땡초 엄청나게 많다. 제가 땡초를 참 좋아하거든요. 저는 땡초를 좋아해요. <laughs> 매운 걸 좋아해요. 매운 걸 좋아하고 땡초가 잘 익었네, 잘 달려있네요. 맵싹하고 맛있잖아요. 근데 많이는 안 따고 풋고추보다는 땡초가 더 많을 것 같아요. <laughs> 그 붉은 고추보다는 땡초 따먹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저는요. 땡초를 좀 따고, 오이도, 애호박도, 야, 호박이 또 금세 자랐다. 야, 여보세요. 호박이 또 금세 자랐어요. 안녕. 왜 하려고 이렇게 많이 자랐노? 호박 넣고 된장국도 좀 끓이고 해가지고 맛있게 먹으면 되겠어요. 이제 토마토, 수박은 뭐 아직까지 멀었고, 이제 해서 가지도 한 개 자라려고 하고, 저 가지는 저 앞전에 네, 뜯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호박 두 개 하고 땡초 좀 더 따고, 땡초 좀 더 따고, 땡초 따고, 땡초 풋고추 찍어 먹고 하려면, 땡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땡초 지 있잖아요. 땡초도 이거 뭐더라, 그거 땡초 장아찌 그런 거 좋아하시더라고. 한쪽에 너무 많이 따. <laughs> 아유, 정말. 이렇게 해서 땡초 좀 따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야, 땡초 부자다. <laughs> 가까이 있으면 땡초 따러 오세요. 저희 집에 땡초 저기 묶어야 되겠네. 저기 바로 저기 묶어야 되겠어요. 묶고 잠시만 묶어 볼게요. 이 정도만 따도 충분할 것 같아요. 빨간 고추는 된장국 끓일 때 약간 썰이하면 될 것 같아요.
상추도 조금 떴고, 상추는 어제 제가 보니까 상추는 안 될 것 같아요. 상추는 보니까 이거는 심어놓은 녀석들이 다 말라 죽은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이쪽에 있는 애들 좀 해가지고 좀 다 죽었죠. 비가 상추가 제가 물을 안 주고 해가지고는 여기에 있는 애를 조금 옮겨 심어야 되겠어. 비 오는 날. 야, 지금 심어야 되겠다. 지금. 야, 이렇게 갑니다. <laughs> 좋습니다. 야, 그러게요. 저기, oh my God, 저 뚜껑 안 달아줬네. 아, 빨리 달아줘야겠다. 모두들 안녕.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